계속해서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어제 광주 전남에서는 산발적인 감염이 이어지면서 하루 확진자 기준 역대 세 번째로 많은 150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감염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민소은 기자, 자세한 상황 전해주시죠.
네, 광주 상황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광주에서는 어제 하루 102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는데요. 전남의 한 오미크론 변이 감염자를 통해 감염된 확진자 수는 어제 하루만 24명에 달합니다. 이외에도 광산구 소재 유치원과 초등학교, 요양병원을 비롯해 남구 소재 초등학교와 요양병원에서 산발적인 집단 감염이 이어졌습니다. 이달 들어 광주에서는 하루 평균 54.9명의 확진자가 발생하는 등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남에서는 기존 확진자를 통한 감염이 이어져 어제 48명이 신규 확진되면서 어제 하루에만 광주 전남에서는 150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코로나19 발생 이후 역대 세 번째로 많은 확진자 수입니다. 오미크론 감염 사례도 급증하면서 누적 확진자는 광주 39명, 전남 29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델타 변이보다 확산 속도가 배 이상 빠른 오미크론 감염 사례가 급증하자 방역당국은 대시민 호소문을 발표해 3차 접종 참여와 광주형 3대 생활방역수칙 준수 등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오늘부터는 오미크론을 신속하게 판별할 수 있는 PCR 시약이 사용 가능해졌습니다. 지금까지는 오미크론 변이 판별까지 사흘가량의 시간이 걸렸지만 앞으로는 두세 시간 안에 가능해져 오미크론 등 변이 감염 확산을 차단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KBS 뉴스 민소은입니다.
전라남도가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AI 발생 위험주의보를 다음 달 22일까지 연장합니다. 전남도는 최근 전북의 종오리 농장에서 18번째 고병원성 AI가 발생하는 등 확산 위험이 크고 강추위 속에 방역 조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이같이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는 도민과 공무원 등 1,300여 명을 대상으로 10대 뉴스를 설문조사한 결과 갯벌의 세계유산 등재가 43.4%로 1위를 차지했고 2위는 해상풍력, 3위는 국립한국섬진흥원 유치 등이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천원 여객선과 여순사건 특별법 통과, 누리호 발사 등도 10대 뉴스에 올랐습니다. 무등산 케이블카 설치 여부를 놓고 해묵은 논쟁이 재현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용섭 광주시장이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케이블카 설치 등을 논의하겠다고 언급하면서 시작된 건데요. 지역 시민단체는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최송현 기자입니다.
무등산 케이블카 설치 논란은 이용섭 광주시장이 내년 역점 사업으로 여가와 관광 관련 인프라를 확충하겠다는 계획을 밝히면서 나왔습니다. 이 시장은 교통약자들을 위해 무등산의 접근성을 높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이들이 됐든 여성이 됐든 장애인이 됐든 무등산의 정기를 느끼고 무등산의 품에 안길 수 있어야 그게 진정한 의미의 무등산이거든요.
지난 2018년 일부 시민단체들의 케이블카 설치 요구가 있었지만 시장이 직접 케이블카 설치를 언급하면서 파장은 커졌습니다. 지역 시민단체들은 논의 자체를 중단하라며 반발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관광이나 개발에 앞서 보전과 복원이라는 국립공원의 대원칙은 지켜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립공원 무등산 보존 원칙을 흔들 수는 없습니다. 광주시나 정치권에서 특히 선거 때만 되면 것들이 반복이 되고 있는데 이런 행태는 지역사회에서 논란과 갈등만 부추기는 것이어서.
관광업계 등에서는 케이블카 대신 원효사와 장불재 구간을 친환경차로 운행하는 방안도 검토할 수 있다는 제안도 나옵니다. 논란이 커지자 광주시는 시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겠다며 한 발 뺐지만 논의 과정을 이어갈 예정이어서 케이블카 설치를 둘러싼 논쟁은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KBS 뉴스 최송현입니다.
우리 주변 평범한 이웃들의 나눔 활동이 코로나19로 지친 시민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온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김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동네에서 반찬 가게를 운영하는 문순자 씨. 추운 겨울 홀로 지내는 마을 어르신에게 직접 만든 유자청을 주기 위해 발길을 재촉합니다. 때로는 목욕 봉사에도 직접 참여하는 등 일상 속 나눔을 한 지 벌써 30년.
나눔이라는 것은 마음이 따뜻해지는 거, 내가 행복해지는 거, 부자 되는 기분, 로또 되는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
두 평 남짓한 공간에서 구두 수선을 하는 김주술 씨 곁에는 특별한 돼지 저금통이 있습니다. 김 씨는 지난 15년 동안 수선비 일부를 이 저금통에 담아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해왔습니다. 이제는 손님들도 자연스럽게 저금통을 채우는 데 힘을 보탭니다.
그 나눔을 통해서 내가 건강함과 또 즐거움과 긍정의 삶을 배워 갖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제발! 여러분, 큰 박수로.
삶의 모습도 나눔의 방식도 다르지만 일상 속에서 나눔을 실천하는 이웃을 기억하고 알리기 위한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나보다는 더 어려운 이웃을 생각하는 평범한 시민들의 온기가 훈훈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호입니다.
전남대와 조선대 등 지역대학이 오늘부터 일제히 정시 모집에 들어갑니다. 전남대와 조선대는 오늘부터 다음 달 3일까지 2022학년도 정시 모집을 해 신입생 1,480여 명과 1,350여 명을 각각 선발할 계획입니다. 호남대와 동신대, 광주대 등도 같은 기간 정시 원서를 접수하고 신입생 280여 명과 590여 명, 420여 명을 각각 모집합니다.
오늘은 광주와 전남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지금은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들이 많지만 내일 오전까지는 눈이 오락가락 내리겠습니다. 특히 전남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3에서 5cm의 강한 눈이 내리는 곳들이 있어서 빙판길 사고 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예상 적설은 내일까지 광주와 전남 북부 지역에 최대 10cm로 많은 눈이 예상되고요. 남서부 지역에 1에서 5cm, 남동부 지역은 1cm 안팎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해안 지역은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이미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내일 오전까지 순간 최대 풍속 초속 20m 이상의 돌풍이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2에서 4도가량 높고요. 오후부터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낮 기온은 장성과 광주 4도로 춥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 기온 5도, 곡성과 보성 3도로 어제보다 3에서 6도가량 낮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5도, 진도와 완도 6도가 예상되고요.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은 6도에서 7도가 예상됩니다. 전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까지 물결이 최고 5m로 매우 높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기온이 떨어지기 시작해서 내일과 모레는 아침 기온이 영하 5도 안팎으로 춥겠고요. 일요일에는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다음은 희망 2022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장휘국 광주시 교육감이 신년사를 통해 코로나19 확산이 장기화되면서 수업 결손에 따른 교육 격차 우려가 적지 않다며 기초학력 전담 교사제를 운영하고 심리방역지원단에서 학생들의 정신건강을 돌보겠다고 밝혔습니다.
등에 매일 중요합니다. 또한 자주 어린 아이들을 육아하는 상태거나는 많이 가정에 없고 그런 주택에 누리는 외진료가 많은 원격 있습니다.
또 보편적 교육 복지 시대를 맞아 초중고 신입생에게 입학 준비금을 새로 지원하고 고등학교 수학여행비도 1인당 20만 원으로 지원을 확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하는 상황이 되면은 제일.
광주 지역 초등학교 150여 곳이 다음 달 5일과 6일 1, 2차로 나눠 2022학년도 취학아동 예비 소집을 대면, 비대면 방식으로 실시합니다. 취학 대상은 2015년에 출생한 아동과 조기 입학을 신청한 2016년생 등 13,500여 명입니다. 전라남도가 의료 취약 계층의 코로나19 재택치료에 대응하기 위해서 각 시군에 재택치료시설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전남도는 재택치료자 가운데 독거노인 등 돌봄이 필요한 지역민을 대상으로 각 시군의 생활치료센터에 준하는 전남형 재택치료시설을 운영하고 공중보건의 등 전담 인력을 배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신임 조선대학교 병원장의 김경종 외과 교수가 선임됐습니다. 신임 김 병원장은 조선대병원에서 대외협력실장과 암센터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조선대병원은 이 밖에 부원장에 임동훈 비뇨기과 교수를 임명하는 등 집행부 6명도 새로 선임했습니다. 광주FC가 새 사령탑으로 이정효 제주 유나이티드 수석 코치를 선임했습니다. 이 감독은 현역 선수 생활을 거쳐 광주FC를 비롯해서 성남과 제주에서 코치직을 수행하면서 두 차례 K1 승격에 기여했습니다. 한편 광주FC 공격수 엄지성은 지난 28일에 발표된 A매치 대표팀에 발탁됐습니다.
한국은행 광주 전남본부가 지난해 광주 전남 지역 기업 경영을 분석한 결과 제조업 매출액 증가율이 마이너스 2.6%로 전년보다 현저히 떨어진 반면 부채 비율은 110.6%에서 121.7%로 상승했습니다. 목요일 아침에 함께한 KBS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